안녕하세요. 피플러스입니다 얼마 전 얼음바퀴를 만들었다. 단 1초도 못 버티고 처참히 깨져버렸습니다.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라 이만 끝내려 했지만, 당연한 결과인데 쓸데없는 짓을 했다는 초딩 감내라는 댓글에 그만 자존심이 상해 늦장을 봐야겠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전과는 다르게 충분한 양의 솜을 넣고 공극 또한 최소화시키며 장인 정신을 가지고 얼음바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최초 얼음바퀴에 성공을 할지, 아니면 다시 초딩 소리를 듣게 될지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좀... 넣고 넣을까요? 꽉 채워요. 꽉꽉 눌러 가지고. 지난번에 너무 조금 넣긴 했어. 꽉꽉 눌러야 되 아, 지금 되게 많이 넣었어요. 꽉꽉. 나 지금 되게 많이 넣는데. 다안 들어가겠네요. 하나, 에안 들어갈 것 같아. 너무 같아 이게 생각보다 많네. 들어오네. 이야, 좋은데. 그냥 여기 위에서 해도 되죠? 예. 솜이 빨아 어. 먹으면. 네, 예, 물을 좀 먹어야 돼서. 우와 오, 정말. 야, 이거 안 깨질 것 같다. 이거. 야, 솜 너무 많이 있는 것 같다. <laughs> 어. 아니, 너무 많이 넣어도 어차피 가다가. 다가 넘쳐서 얘만 좀더 넣으면 요 얘는 많이 들어는거같아데오 장난 아니야 오씨 대박 된거 같은데요 선생님? <놀람> 자이 정도면 된거같은데다네 아유 됐어 네 고맙습니다 우와 이거 음. 네 우선은 하나를 작업을 해볼게요 여기 하나를 따 봐야 감이 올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얼어있는 상태로 봤을 때는 그때 처음에 저희가 얼음 박혀있을 때랑은 느낌이 진짜 사뭇 다릅니다 까마기도안들었고까 볼게요 걱정이 되는데 와이 얼음이 얼음이 꽉차 있는 게 느껴지네. 와, 이번에는 공간이 없어. 와, 이거. 이거 또 하루 종일 하게 생다 아, 손질해서 못하겠다. 장갑 딴거 같고요. 어, 손질. <laughs> 그 창고에 그거 있거든 용접 장갑 같은 거 털로 된좀긴 거. 어, 그렇죠. 한쪽이라도 껴야될 것. 같아. 손이 너무. 싫어. 나 어제 틱톡 보는데. 네. 이 얼음 밖에 1탄을 누가 올렸더라고. 아, 우리 영상을요? 우리 계정이 아니라 퍼온 음. 건데.

놀랍게도 20분밖에 작업을 안 했대요. 아, 진짜? 네. 좋은 거잖아. 좋은 거긴 한데, 나쁜 거기도 하죠. 아, 그렇지. 아직 하나도 안 끝났으니까. 20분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힘들다. 아. 네. 아하. 네. 아니, 야. 이게 뭔가 어음 얼음, 얼음 같지가 않아요. 얼음이야얼음인데 그러니까 얼음 같지가 않은 어둠. 조 용이. 얼음이라고. 아, 고다 이렇게, 어, 어. 아, 이게 제일 베스트는, 제일 베스트는 이거야. <laughs> 힘이 나거 여기서 이것만 쏙 빠지는 거야. 라인더 잘라보자. 여기 이렇게 자르면 돼. 쭉 자르고, 줄껍질 까듯이 쫙. 아우 꿇어올라 보여줘 너의 적살 굿굿 오케이 됐다 야 됐어 잠깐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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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껍질 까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씨 이거거든, 이거거든. 와! 대박, 야, 이번에 성공했다. 성공했어, 성공했어, 이거. 쾌감 있네요, 쾌감. 와. <laughs> 우와, 우와, 씨. 우와, 이건, 야, 이건 됐다, 됐다. 이게 지금 강도가 달라요, 달라. 던져볼까요? 아, 씨, 깨지면. 확실히 이게 톰이 안 들어간 부분은 여기 위에죠? 윗면. 이 위에는 약해요, 얘가. 이게. 얼음만 있는 부분들은. 어, 잠깐만. 얘가 약간 불안하다. 이상 하면 안될것 같아. <laughs> 어, 하지 말자. 옆면 한번 쳐보실 거야. 여기? 네. 어. 어! 야, 이건 됐다. 이거, 이거 만약에 실패하면 이거 하지 마. 드디어 얼음 바퀴 두 번째. 저희가 이번에는 저될것 같아요. 타이어 벗겨내면서 계속 느꼈던 건데 굉장히 단단합니다. 물론 이렇게 차 무게가 있어서 약간은 걱정은 되지만 한 20분 정도만 좀이 상태로 얼린 다음에 바로 이제 레이 차량에 장착해서 운행하는 것까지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더 강화된 것 같아, 더 강화. 색깔이 뽀얗네, 뽀얗. 아, 눈 시려! 느낌 나온다, 느낌 나와. 어, 야, 이게 왜더 무거운 것 같지? 어, 와, 이거 돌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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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워가지고. 오케이. 내려야 돼. 그래야지 저쪽으로 뛰어. 제발. 어, 오, 깜짝이야. 와, 이게 왜 이렇게 세게 내려와? 와, 이거 됐다, 됐다. 어, 이게 한 번에, 어, 됐다. 오! 굿, 굿. 굿! 네, 드디어 저희가 실패는 성공이요 어머니. 처음에는 실패를 했으니까. 지금은 마음에 듭니다. 우선은 바퀴가 굉장히 튼튼해요. 튼튼하고, 사이즈도 정사이즈 나왔고, 솜도, 네, 의견을 많이 주셔가지고, 솜도 최대한 넣어서 했는데, 할게될 거라 믿습니다. 할게 간다. 어어. 어어. 어, 된다, 된다, 된다. 어어, 된다! 깨져? 안 깨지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소리가. 어, 소리가 돌 같아. 아, 깨진 깨지네, 조금씩. 우와. 우와. 이야. 이거 얼음이 아니라 돌 같아, 소리는. 한번 좀 밟아볼까? 브레이크. 이게 얼음이라. 아좀 약간 불리는 네와 이거 봐. 와와 미끄러져, 미끄러져. 와, 와, 야 미끄러지는 거 봐. 오, 오, 와, 야 미끄러지는 거 봐. 오, 오, 야 돌아, 돌아. 야 이거 드리프트 장난 아니야. 이게 사이드 브레이크를 잡으면 돌아요. 와 씨, 우와, 돌아요. 와 씨, 우와. 왜 앞에 안 나가지? 아 미끄러져. 오! 아 이거 계기판에 지금 그 미끄럼 방지 있잖아요. 계속 들어오고 차가 미끄러지니까. 뭐야? 왜 이래? 어? 분리된 것 같은데? 얼음이랑? 야, 분리됐어. 바퀴가 돌아 아우, 밀어줘. 아우, 밀어줘. 가라, 좀! 어, 간다, 간다! 어, <laughs> 됐다, 됐다! 어, 됐다! 후! 어, <laughs> 됐다, 됐다! 어, 됐다! 후! 어, 아. 아, 이게. 아. 딴 애는 멀쩡하지? 네. 아, 얘가 깨졌네요. 아. 야 그래도 이 정도면 야 성공이지. 어 아까 드리프트도 하고 다 있으니까. 여기 바닥에 야 바닥에 솜솜 깔렸다. 솜 깔렸어. 바닥에. <laughs>